먼저 예.
Apt, apt.
따라서 뭐라고요? Apt. Apt 적당한, 그죠? 또 능력 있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Chronically.
따라하십시오. Chronically, 만성적으로입니다. 그리고
Enthusiastic.
예, enthusiastic, 열정적인 뜻이 있죠. 그 다음에 intrigue 하면 어, 매료시키다, 그죠?
Intrigue.
또는 호기심을 자극하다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Maintain.
자, maintain, 그죠? 유지하다, 지탱하다, 주장하다 뜻이 있죠. 예, periodically, 그죠?
Periodically.
정기적으로 뜻도 있고 가끔 때때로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release, 그죠?
Release.
풀어주다, 발산 뜻이 있죠. 그 다음에
Subordinate.
그죠? Subordinate, 그죠? 부차적인 뜻이죠. 그 다음 또 예, torrential, 격렬한 뜻입니다.
Torrential.
Torrential. 그 다음 단어 보시면 assume 하면 여러분 취하다, 권력을 취하다, 또 추측하다, 그 다음에 인척하다 뜻도 있습니다.
Assume.
그리고
Capacity.
네, capacity, 그죠? 능력과 용량 뜻이 있죠. 그 다음에
Decline.
decline, 기울다, 하락하다, 또 쇠퇴하다, 또는 거절하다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 또
Dispose.
dispose는 두다, 배치 뜻도 있고 제거 뜻도 있죠. 그 다음에
Inhabit.
inhabit 그러면 어디를 거주하다 뜻입니다. 그 다음에
Linger.
linger, 그죠? 머물다 남다, 꾸물거리다 뜻도 있죠.
Loathe.
Loathe, 혐오하다 뜻이죠. 그리고 예, preoccupied, preoccupied는 여러분 다른 일에 몰두한이에요.
Preoccupied.
몰두했는데 지금 할 일 말고 딴 일에 몰두한, 몰두한입니다. 그 다음에
Property.
property 하면 그 특성 뜻도 있고 자산 뜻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예, thoroughly, 철저히 완전히죠.
Thoroughly.
자, 이제 첫 단어 apt 봅시다.
Apt.
오케이, apt. 따라서 apt. Apt는 여러분 그 어원이 딱 맞는 에서 왔어요. Apt. 맞추어진 적절한 뜻이죠. Apt가. 예, 경향이 있는 뜻도 있고 그래서 또 뒤에 to동사 왔을 때 be apt는 경향이 있다 뜻입니다. 또 적절한 뜻도 있죠. Apt. 자, 이제 여러분 apt의 동의어를 볼 건데요. 두 가지가 있겠죠. 그죠? 경향이 있는과 적절한이 있습니다. 자, 따라해 보세요 한번.
Inclined.
Inclined 다 아시죠? 그죠 여러분? Inclined 경향이 있는. 그 다음에 또 예, prone, prone도 경향이 있는 뜻이 있습니다.
Prone.
그 다음 또 보시면 이거 그렇죠?
Appropriate.
Appropriate 적절한입니다. Appropriate, appropriate. 그 다음에 proper 적절한.
Proper.
여러분 appropriate과 proper는 어원이 같아요. Proprius 다 적절한입니다. 무엇에 알맞은 뜻이죠? 알맞은 적절한. 오케이. 예, apt죠, apt. 그 다음 단어 보시면
Chronically.
음, 따라서 뭐예요? Chronically. Chronically는 여러분 이 chronos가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에서 왔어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걸쳐온 뜻이죠. Chronically. 그래서 부사로 뭡니까? 만성적으로, 고질적으로 뜻입니다. Chronic까지가 C까지가 형용사예요. Chronic, chronic 만성적인, 그죠? Chronically 만성적으로, 고질적으로. Chronically. 자, 동의어 보시면 먼저 예.
Persistently.
다시 persistently. Per 완전 sist 서 있다. 완전 서 있는, 완전 서 있는 뜻 왔습니다. 지속적으로 뜻이죠. Persistently. 그 다음에
Habitually.
그렇죠? Habitually. 발음 주세요. Habitually입니다. 상습적 뜻이죠. 그 다음에 또 예.
Continuously.
저 continuous 끊임없이 계속해서, 그죠? Continuously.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한 보세요.
Inveterately.
Inveterately, 그죠? 만성적으로 뜻입니다. Inveterately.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있죠. 이 단어들 중에서 이 inveterately, inveterate 이천십이 년 가톨릭 대학교 문제 나왔죠. 여러분, 자, 지금 보시는 문제 유형은 동의어 문제입니다. 여러분, 동의어 문제는 말씀드렸지만 동의어 문제는요, 어, 문제를 푸실 때 해석하지 마시고 먼저 답을 정하세요. 보기에서 동의어를 정하십시오. 그 다음에 해석에 맞춰보십시오. 여러분, 이 동의어 문제는 사전적 동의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해석하다 보면 헷갈릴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문, 보기에서 답을 정해놓고 그 다음에 해석해 보십시오. 그게 중요합니다. Inveterate 보시면 뭡니까? Deep rooted, 뿌리 깊은. 자, 만성적인 뿌리 깊은 가능합니다. 그죠? 오케이. Short-lived, 사라지는 반대말이죠. Unusual, 일상적이지 않은 반대말입니다, 여러분. Variable, 변동이 심한 거 다 반대말들이네요. 지금 이 중에서 답을 수 있는 게 밖에 없죠. Deep rooted, 그죠? 봅시다 한번. The distrust of foreigners. 자, 외국인에 대한, 외지인에 대한 뭡니까? 불신은 was inveterate, 만성적인 것이었다. 쭉 이어져 오는 것이었다. 누구에게? Among the native inhabitants 였죠. 그죠? 그 지역의 원래 거주민들 사이에서 그 뭡니까? 만성적이었다. 이 뜻이죠. Deep root, 뿌리 깊었다. 딱 좋네요. 답은 A죠. 오케이. 자, 그 다음 단어 보시면
Enthusiastic.
따라서 뭐라고요? 그죠? Enthusiastic이죠. Enthusiastic, 열정적인. 어원이 여러분, 이 theos, 신령, 신, 신입니다. 우리 신학이 theology입니다. 그래서 이 어원적 의미가 있죠. 정말 신들린 듯한, 그죠? 신들린 거, 신들린 거. 오케이. 우리 신들린 무당들 작두에 올라가서 막 춤추죠, 그죠? 굿하는 모습 아주 열정적입니다. 거기서 온 단어입니다. Enthusiastic. 그래서 열성적인, 열정적인 뜻이죠. Enthusiastic. 오케이. 자, 동의어 보시면요, 먼저 예.
Exuberant.
따라서 뭐라고요? Exuberant. 자, exuberant는 활력이 넘치는 겁니다. 에너지 넘치는 거예요. 활력과 에너지 넘치는 거. Exuberant. 또 풍부한 뜻도 있죠. Exuberant. 그 다음에
Passionate.
passionate, 열정적인 뜻이 있죠, 여러분. 근데 이 passionate 여러분, 열정적인데 감정에 치우치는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 감정에 치우치면 객관적이지 못하고 있죠. 그죠? 냉철하지 못합니다. 그 느낌도 있어요. 근데 passionate 열정적인 뜻이 있죠. 그 다음에 또
Eager.
Eager, 열심히 하는, 열망하는, 갈망하는 뜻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ardent, 이 어원이 ardere가 불타다입니다.
Ardent.
마음이 불타는 거예요. 그죠? 열정적인 겁니다. 오케이. Enthusiastic. 그 다음 단어 보시면
Intrigue.
intrigue, intrigue죠. Intrigue는 in 안으로 trick할 속이다요. 속이다에서 왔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 속이서 유인하는 것인데 속이다의 많은 단어들이 속이다 어원을 가진 많은 단어들이 영어에서 매료시키다입니다. 역시 intrigue 마찬가지입니다. 어, 주의 관심 끌다, 매료시켜서 관심 끌고, 그죠? 호기심 자극하다 뜻입니다. Intrigue. 또 음모 꾸미다 뜻도 있죠. 속이다니까. 다시 중요한 뜻은 이겁니다, 여러분. 관심을 끄는 거. 매료시켜서 호기심을 유발시키고 흥미를 끄는 거예요. Intrigue. 동의어 보시면 가장 중요한 동의 이거죠. 네?
Interest.
Interest, 그죠? 관심 끌다, 호기심 자극하다. 오케이. Interest. 그리고 또 예, fascinate, 매료시키다입니다.
Fascinate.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딱 이 두 개를 합치면 intrigue예요. 그죠? 매료시켜서 호기심을 유발시키다. Intrigue, 그죠? Intrigue 다시 뭐라고 동의어? Interest와 어, fascinate죠. 그 다음에 또 예, plot은 음모를 꾸미다.
Plot.
Plot. 그리고
Conspire.
그죠? Conspire, 음모를 꾸미다죠. 그죠? 오케이. 그 다음 단어 보시면
Maintain.
예, maintain. 자, maintain의 manu가 손, 테널에 붙들다, 손으로 꽉 붙들다 해서 왔어요. 우리 수동식이 manual, manual입니다. 오케이. 손으로 붙들다 뜻이죠. 뜻이 두 가지입니다. 자, 먼저 주장하다. 손을 꽉 붙들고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주장하다. 또 손을 꽉 붙들고 못 가게 막는 거. 지속하다, 그지? 유지하다, 지속하다입니다. Maintain. 그래서 maintain은요, 중요한 동의어로 나오는 게 먼저
Affirm.
affirm. Affirm은 주장하다 뜻과 긍정하다 뜻이 있습니다. Say yes가 affirm이에요. 그 말 맞다. Say yes. 거기서 보면 그게 맞다고 주장하다 뜻이죠. Affirm. Affirm이에요. 그 다음에
Contend.
예, contend. 주장하다, 주장하다. 그죠? Contend, 주장하다입니다. 그 다음 또
Sustain.
sustain, sus 밑에 sustain 붙들다, 지속하다 뜻도 있죠. 그 다음에
Retain.
retain, 다시 붙들다. 계속 보유하다 뜻이죠. 그럼 지금 보세요. sustain의 tain, stay, 어, tain, retain의 tain, main의 tain 다 tain 붙들다 뜻입니다. 그래서 주장하다 두 개, 지속하다 두 개인데, 두 개인데 보세요. Affirm과 contend 주장하다입니다. 그 다음에 sustain, retain 보유하다, 지속하다 뜻이죠. Maintain의 뜻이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Periodically.
예, periodically 주의하셔야 돼요. 먼저 어원을 보시면요. Peri가 주변이고 호도스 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난 길 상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가 태양 주변에 지구가 돌고 있어요. 이게 주기죠. 주기. 일 년 주기. 그게 period입니다. 태양 주변에 난 길이죠. Period. 오케이. 일 년 주기죠. Period. 그죠? 주기. 기간 뜻이 있죠. 오케이. 그래서 뭡니까? 어떤 것을 중심으로 주변의 둘레의 길입니다.
도는 시간, 도는 시간, 주기예요, 주기. Period. 자, 그래서 주기적으로 뜻도 있죠. Periodically. 근데 보세요. 지구가 태양 주변을 정말 일 년에 한 번씩 딱 뭡니까? 주기적으로 돌고 있습니다. 근데 일 년에 한 번이죠, 그죠? 특정 지역에 그 오는 지점에 일 년에 한 번 오겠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오는 것은 가끔 오는 거예요. 때때로 가끔 뜻이 있습니다. Periodically가 주기적으로와 때때로 가끔 다 있습니다. 다 중요합니다. 동의어를 보시면요. 먼저 주기적으로 보세요.
Regularly.
Regularly, 그죠? Regularly, 주기적으로 일정하게입니다. 그 다음에 따라하세요.
At intervals.
At, at intervals, 그죠? At intervals 하면 일정한 간격으로 뜻입니다. 이게, 이게 주기적으로 뜻이고요. 그 다음에
Intermittently.
따라하시면 뭐요? Intermittently. Intermittently 하면 때때로, 간헐적으로, 가끔입니다. 그 다음에
Occasionally.
occasionally, 그죠? 역시 때때로 가끔 뜻이 있죠. 간헐적으로 뜻이 있습니다. 자, 다시 periodically 두 뜻이 두 가지예요. 정기적으로와 또 뭡니까? 때때로 가끔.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Release.
예, release죠. Release. Release 하면 보세요. re가 강조고요. release가 lax입니다. Lax, 긴장을 푼 느슨해진 뜻입니다. Release 하면 뭡니까? 느슨하게 풀어준 것이죠. 그죠? 느슨하게 풀어주다. 어? Release 뭡니까? 해방시켜주다, 풀어주다. 또 뿜다, 방출하다 뜻이죠. Release. 또 발표 뜻도 있습니다. 자료 발표. 오케이. Release 한번 보세요. Release. 동의어 먼저.
Emancipate.
네, emancipate입니다. Emancipate. 이 man 아까 손이었죠, 그죠? 손을 풀어서 밖으로 이 cipe는 던지다예요. 손을 풀어서 보내주다 뜻입니다. Emancipate, 그죠? 해방시켜주다, 풀어주다. Emancipate입니다. 그 다음에
Unleash.
예, unleash. Unleash의 leash는 끈이에요. 끈을 풀어서 보내주다. Unleash, 풀어주다. 또 발표, 발산하다 뜻이 있죠. 가장 비슷합니다. Release하고. 그죠? 풀어주다. 또 감정 발산하다. 자료를 발표하다. 또 unleash죠. Unleash. Unleash입니다. 그 다음에 예.
Discharge.
예, discharge. Discharge 발산하다. 발산하다 뜻이 있죠. Discharge. 발산, 발사하다. 또 discharge는 또 군인을 뭡니까? 제대시키다. 환자를 퇴원시키다 뜻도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Emit.
Emit, emit이죠. e가 바깥으로 mit, 보내다, 방출하다 뜻이 emit, emit 방출입니다. 오케이, release의 동의어들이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어 보시면
Subordinate.
예, subordinate, 그죠? Subordinate, sub 아래, 아래에 ordinary가 여러분 영어 ordain 임명하다 뜻입니다. 임명하다. Ordain 임명하다예요. 그래서 아래로 임명하다, 그죠? 등급이 낮게 정해진 것이죠. Also subordinate, 종속적인, 부차적인 뜻이죠. Subordinate. 자, 동의를 보시면 먼저 예.
Secondary.
따라서 뭐라고요? Secondary, 부차적인 덜 중요한 뜻입니다. 그 다음에
Subsidiary.
Subsidiary, sub 역시 아래고요. sid가 앉아있다, 서있다 뜻이죠. 그죠? 둘 다 됩니다. 그래서 부수적인 덜 중요한, 아래, 아래에 있는 것이 subsidiary, 덜 중요한 뜻입니다. 그 다음에
Inferior.
inferior, 열등한이죠. 그 다음에 subject 하면 종속된 뜻이 있습니다.
Subject.
오케이. 자, 이 단어 subordinate는요. 이천십이 년 이화여대 문제 나왔습니다. 오케이. 자, 역시 동의어 찾기 문제입니다. 여러분, 동의어 찾기 문제는 먼저 보기에서 사전적 동의 찾은 다음에 넣어서 해석을 해보십시오. 보시면 지금 A가 딱 가장 좋죠. Second, secondary, 덜 중요한 뜻입니다. Juvenile은 청소년기의, resplendent는 빛나는 뜻이고, occult는 난해한, 주술적인, 주술적인 뜻도 있죠. Reposing은 누워있는 휴식하는 뜻입니다. 자, 넣어봅시다 한번 A를. 자, in earlier societies, 어, 초기 사회에서는 그죠? Minority communities, 뭐 community 그러면 주민으로 보냐요, 주민. 자, 소수자 주민들이 그죠? 오케이. Remained confined, 제한되어 있었다. 어디에? To the subordinate legal and social spaces. 좀 종속적인, 좀 부차적인, 덜 중요한, 낮은 등급이 그죠? 낮은 등급의 법적이고 사회적인 공간 속에 제한되어 있었대요. 근데 그, 그것이 공, 공간이 뭡니까? Assigned to them. 그들에게 임명, 지명된 겁니다. 지명, 지정되었어요. By the dominant communities. 그죠? 오케이. 지배적인 주민들에 의해서, 집단에 의해서 이 말이죠. 그죠? 오케이. 자, subordinate, secondary 맞죠? 좀 덜 중요한. 예, 그 다음 단어 보시면
Torrential.
torrential. 그죠? 그럼 이 단어 참 재밌는 게 어원과 또 영어 뜻이 있죠? 정반대 개념이에요. 먼저 어원은 뭡니까? torrere, 불태우다예요. 불태우다. 근데 이게 torrent는 뭡니까? Torrent는 급류입니다. 어원은 불인데 어? 명사 torrent는 물이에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불로 물을 끓이는 겁니다. 그때 물의 모습 아주 격렬하죠, 그죠? 그게 이제 뭡니까? 급류 보세요, 급류. 급류 흘러갈 때 막 울퉁불퉁 하잖아요, 그죠? 튀어오르고, 그죠? 그 모습 마치 끓는 물처럼 보이는 겁니다. 거기서 급류가 되었어요. 오케이? 그래서 torrent는 급류고요. Torrential은 급류처럼 흘러가는 거. 그래서 격렬한, 제어할 수 없는 뜻입니다. Torrential. 오케이? 자, 동의어를 보시면 먼저
Wild.
네, wild. 뭐 잘 아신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wild의 기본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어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wild animal, wild plant 뭡니까? 그건 야생이죠. 야생은 인간이 제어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 의미의 wild예요. 또 와, 사람이 wild한 뭡니까? 사람이 딴 사람 제어할 수 없는 거예요. 폭력적인 거예요. 격렬한 것이죠. 그죠? Wild. 그 다음에
Violent.
어, violent, 폭력적인 뭡니까? 난폭한 격렬한 뜻이 있죠. Torrential 동의어들입니다.